또 봐주시죠. 네, 저쪽 바랍니다. 네, 박서준 씨 한번 찍어주실까요? <laughs> 어, 완벽한, 완벽합니다. 네. 정면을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드림 연출 맡은 이병헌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에서 어, 윤홍대 역할로 돌아오게 된 박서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에서 이소민 역을 맡게 된 아이유입니다.
영화 드림에서 환동 역을 맡은 김종수입니다.
예, 저는 효봉 역을 맡았습니다. 고창석입니다.
범수 역을 맡은 정승길입니다.
저는 인선 역할 맡은 이현우입니다.
문수 역할의 양현민입니다.
드림에서 영진 역할을 맡은 홍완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국 역할 맡은 허준석입니다.
어, 이 드림 작품이 제가 제 기억에 제 이태원 클라스라는 드라마 끝나고 바로 촬영을 시작한 작품인데 관객분들과 만나기까지 정말 우여곡절과 <laughs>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그래서 굉장히 저도 이제 저희 거의 한 삼 년 전의 모습이라서 굉장히 뭔가 감회가 새롭고 어, 정말 오랜만에 극장에서 또 관객분들 만날 생각을 하니까 설레기도 하고 또 너무 오랜만이라서 걱정도 되고 되게 만감이 교차하는 것 같습니다.
드림이 브로커에 이은 두 번째 영화지만 촬영은 브로커보다 전에
네. 삼 년 전 정도 <laughs> 전인데 어, 그때 이제 뭔가 좀 사연이 많은 역할 위주로 이제 드라마 촬영을 예, 하다 보니까 사연이 없는 역할을 <laughs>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 들었을 때 딱 드림이 저한테 제안이 온 거예요.
했었죠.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이유 씨와 함께 한 소감.
어, 저도 이제 평소에 아이유 씨 굉장히 팬이기도 하고 그래서 음, 기대도 굉장히 많이 했고 현장에서도 어떨까 되게 어, 궁금했어요. 근데 이제 촬영을 하면서 사실 이 관계에 있어서는 굉장히 투닥거리고 서로 이 흔히 전문 용어로 티키타카라고 하죠.
티키타카, 예.
뭐 그런 것들을 하면서 이제 촬영이 끝나갈 무렵이 되니까 아, 조금 더 많은 씬들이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음, 굉장히 반갑고 즐거웠고 또 마지막엔 또 아쉬움까지 남을 정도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축구 전문 용어죠. 예.
저는 어, 저도 개인적으로 아주 기대가 됐었던 어, 촬영이기도 했고, 근데 현장에서 감독님께서 좀 이렇게 돌발적인 리액션을 종종 주시고는 하셨어요. 근데 그럴 때 서준 씨가 너무 그걸 빨리 예, 캐치하시고 바로 예, 예, 너무 유연하게 그걸 받아들이시고 본인 것으로 만드는 걸 정말 가까이서 보면서 너무너무 대단하고 너무 부럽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 어, 그래서 코앞에서 연기를 보면서 저도 참 좋은 자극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유연하게. 어? 박서준과 아이유가 아니고 홍대와 소민이 돼서 장단점을 각각 하나씩 좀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홍대가 소민의 장점.
장점, 음, 정말 치열하고 열심히 산다.
열심히 산다, 시원하고.
네.
자, 그렇다면 소민, 홍대 장점.
어, 당장 데뷔를 해도 무색할 정도의 멋진 <laughs> 비주얼.
멋진 비주얼, 후덜덜 비주얼. 자, 그렇다면 단점 갑니다. 먼저 좋은 얘기 했으니까 소민의 단점.
없다.
어, 이렇게 나온다고요? 단점 없다?
없다.
어, 소민 단점 없다. 자, 홍대 단점.
많다.
많다. <laughs> 잘한다. 없다. 많다. 어, 그건 과연 무엇인지 저희가 직접 극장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네요. 둘이 촬영하면서 어, 처음 촬영인데 이렇게 티키타카가 된다고? 요런 순간 많았을 것 같아요.
어, 거의 매 장면이 그랬던 것 같아서 음, 그 호흡을 정말 잘 살려야겠다라는 어떤 압박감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저희가 저 장면들 찍을 때 엄청 더웠어요. 근데 또 저희가 막 햇볕을 피할 수 있는 그늘도 거의 없었고, 그래서 이게 계속 티키타카를 생각하다 보니까 점점 햇빛에 녹아내리는 제 모습이 <laughs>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어, 집중력이 많이 흐려질 때가 있더라고요.
그죠, 운동장이니까.
그래서 그게 조금 날씨 때문에 좀 쉽지 않았는데 어, 연기적인 부분은 정말 재밌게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정면을 보고 제가 드림을 외치면 파이팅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드림 파이팅!